여러분들, 이제 2일차가 시작됐습니다. 지금 시간은 5시 49분인데요. 1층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네, 너무 추워요. 근데 지금 어우 추워. 여러분, 지금 레스토랑 조식 먹는 데에 도착했습니다. 셰프스 키친. 아무튼 좀 줄이 저기 상당히 많거든요. 저희 차례 되면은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그러면은 벨루가 보러 가서 만나요. 안녕. 여러분, 거제 시월드에 도착했습니다. 뭐야 저거? 저 범고래 같은 것도 있네.
그게 돌고래입니다.
돌고래? 범고래 아니었어 이거? 이게 범고래인가?
벨루카는 없어요.
자, 꿈틀이 씨 봐주세요. 좋습니다.
그만. 눈에서 왜 이 소리가 나요? 들어가 보자. 들어가나?
아니, 2층에 매표소입니다. 2층 가면 됩니다.
열심히 봐요. 여러분, 곧 있으면 시작해요.
Please remain seated during the presentation.
곧 있으면 시작합니다.
Make sure your cameras are ready to capture each special moment from these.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거제시월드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돌고래 프레젠테이션 함께 진행해볼 정민주 트레이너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공연 시작에 앞서 한 가지 유의사항 말씀드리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돌고래 친구들의 행동으로 인해서 1열부터 3열까지는 물이 튀길 수 있는 splash zone입니다. 물에 젖는 걸
A few moments later.
돌고래 친구들이랑 아주 귀엽게 인사도 나눠봤으니 한 마리 한 마리씩 소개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친구는요, 거제 시월드의 미녀돌고래 주말! 두 번째 친구는요, 거제 시월드의 개구쟁이 옥토! 주말인 옥토와 함께 돌고래 프레젠테이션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고래 프레젠테이션 첫 번째 시간은요, 우리 돌고래
여러분들 지금 거제 포로 수용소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우리 매표소 여기 있고 여기 앞에가 저기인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돌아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가보죠.
가는 동안 계속 찍어야 됩니까?
네. 저거 뭘까요?
북한군 탱크랑 국군의 소총이랑 싸우는 그림이네요.
뭐죠 이게?
거제시장.
거제시장, 거제시의회 의장, 거제해양관광개발공장사장, 1000만 번째 입장길. 가보죠. 그 다음에 여기인데, 오, 저기 거제 포로수용소라고 엄청 크게 적혀 있고요. 소총을 들고 어떻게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여기는 수많은 나라들의 국기. 호주, 프랑스, 필리핀, 남아공, 남아프리카. 아, 여기 적혀있네. 뉴질랜드, 네덜란드, 필리핀, 남아공, 태국, 튀르키예, 영국, 미, UN, 대한민국, 호주, 벨기에, 캐나다, 콜롬비아, 에티오피아, 프랑스, 그리스, 룩셈부르크가 있습니다.
<laughs>
깜빡하고 안 찍을 뻔했습니다. 이게 북한군이 남침해서 사람들이 대피하는 모습입니다. 피난 가는 거죠. 오, 저기 보세요. 불! 불이야!
어디에요?
불이야! 불이 나고, 여기 피난 가고 있습니다.
탱크가 숨어 있어요, 저게.
탱크? 오, 탱크다!
조심하세요.
여러분, 탱크예요! 아, 탱크가 날라온다! 북한군 남침. 탱크다! 여러분, 진짜로 탱크 소리 나네요. 아빠, 여기 진짜로 지뢰 있어?
없지?
딸깍 소리 여기서 들리면 진짜.
국군의 사수, 사수하라, 소총으로 사수하라.
사사라! 이게 나뭇잎으로 다 위장하고 있는 건가요?
예, 예.
이제 어디 가나요?
이제 요 위로 올라가서 6.25.
여러분들 저거 보세요. 6.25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저는 참고로 역사 중에 6.25 전쟁 제일 좋아합니다. 아, 맞다. 하요.
하이영.
아, 이들아.
Who are staying in this area. And this is recover
이렇게. 광고 너무 찍는다고
Big
중공군대.
This is 10 times, 10 times.
중간함이. 오! 내가 맨날 보던 거. 내가 맨날 그리던 거.
네, 맞습니다. 흥남이 저쪽에 있죠.
흥남. 어디 갔지?
Why the South Korea just stay safely?
흥남 저기 있다. 흥남부두. 인천, 서울.
이제 상륙작전.
서울이고, 이렇게 이제 상륙자, 이렇게 쳐들어왔나봐요.
Cannot contact.
빨간색이 북한군. 북한군이 이렇게 쳐들어와서, 여기까지 쳐들어와서, 여기가, 이거, 마지막 전선.
This is the organization during the Korean War.
저기 대구.
It's like a Stalin,
대구는 살았네, 그래도.
Russia, and here's a war camp in China.
여기가 거제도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아니, 저기 흥남부두고, 여기서, 이렇게,
Here is the North Korea.
스탈린
이렇게 돌아서 여기서 인신 상륙을 해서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는데 초상까지 올라갔는데 중국군이 개입해서 내려와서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휴전입니다.
I didn't realize Damage
군사력. 남한 10만 3,827명, 북한 18만 8,297명, 전차 한국 0대, 북한 242대, 장갑차 한국 27대, 북한 59대, 함정 한국 36대, 북한 115척, 한국 22대, 북한 226.
death. Here is the people who died. Missing prisoner in North Korea and South Korea. Yeah. This is the South Korean and United Union soldier.
우리 22대도 저기는 220대네 거의.
Here is the North Korea.
사망자인가 보네요. 사망군. 어휴, 진짜 많이 죽었네. 참전국 갑시다.
미국이 제일 많이 왔네.
미국이 제일 좋지. 우리 동맹은 미국 갈게요.
대동강 철교래 이게.
대동강 철거, 아, 거기,
대동강아.
이것도 군가인가요?
대동강 노래입니다.
대동강 군가. 대동강 철교인가봐요. Bridge on the Daedong River. 중공군의 참전. 응? 아, 그러니까 평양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오는데 평양에 대동강이 있잖아요. 안 내려오게 하려고 폭발을 했는데 저희 피난 모르는 사람들은 다 죽었겠죠. 아이고. 갑시다. 여기가 유적지 체험 미로래요. 근데 너무 잘 보이는 거 아니야, 미로? 이게 어떠냐면 집인데 여기가 원래 집인데 북한군이 남침해갖고 다 무너진 것 같아요. 지금 보이는 집인데 뭐지? 그대로 기절. 그러면은 사방이 나와야 돼. 포로 생포관입니다, 여러분. 여기 밖에 여기 건축부터가
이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만들어.
뭔가 옛날 건물, 부서진 건물 그런 느낌이에요. 와, 전쟁이다! 손들어 움직였어, 나! 그런 것 같아요. 어휴, 소리 진짜 너무 크다. 저기 전투기도 있는데
거제도가 다 보인답니다.
그대로가 다 보인다고? 다 보이기는 무슨. 이게 1951년 고현시네 여긴가 봐요.
예.
근데 현재 이런가 봐요.
네.
산이 원래 똑같은 위치인데 이렇게 before after네.
예.
류정남 씨가 이거를 사진을 제공해드렸나봐요. 감사합니다. 유튜브 각 잡았어요, 덕분에.
여기에 포로 수송하고 있습니다.
포로 수송, 아, 배로 수송하는 거구나.
예.
MP! MP! 여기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포로인가요?
예.
포로 중에 한 명이 코피 흘리고 있는데?
그러네.
맨 앞에 포로가 코피 흘리고 있어요. <laughs> 충성. 여러분, 지금 현재 시간 2시 38분입니다. 지금 몇 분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1시간을 넘게 찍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철조망 뜯어내는 게 화합을 의미하고 구멍 뚫린 모자는 전쟁의 처참함을 보여주는 것이랍니다. 봅시다. 대한민국, 호주, 벨기에, 캐나다. 어떻게 보여주지? 저기 안에 있는 거? 룩셈부르크 있고요. 다시 여기로 갑시다. UN, 미국, 영국, 튀르키예, 태국, 남아공, 필리핀, 네덜란드, 뉴질랜드, 룩셈부르크, 그리스, 프랑스, 에티오피아. 저거 도대체 이름 뭐지? 주민해 보겠습니다. 저거 나라 이름 뭐지? 뭔지 보이네요? 안 보이는데. 모르겠고요. 이런 거 있고, 아.
빨빨 안녕 인사하십시오.
아니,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제 이거 다 보고 저희는 이제 집 가죠?
네네.
저희는 이제 대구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잘 가면은 제가 편집하고 이 영상을 올리겠죠? 오늘이 며칠이냐면, 오늘 며칠이야?
5월 1일입니다.
5월 1일인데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제주란다. 거제도 브이로그 1, 2일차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러면 저는 대구에서 뵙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안녕. 여러분들, 이제 저는 차를 타고 신거제대교를 타고 거제도에서 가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